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수들을 위한 좌절금지 리얼 공감 토크쇼 백수잡담의 권영찬입니다. 자신의 미래에 멋진 직업을 찾기 위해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어본 시간. 또한요, 백수는 단지 놀고만 있다는 선입견을 깰 수 있는 좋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다양한 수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공감대를 형성해줄 대한민국 백수분들 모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드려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수잡담의 문을 똑똑 두드립니다. 개그백수 성금이에요.
비행기가 항공로를 얼마나 이탈하는 줄 아십니까? 목적지까지 가는데 무려 구십구 퍼센트 이상 이탈한다고 합니다. 이탈은 하되 목적지는 잃지 않는 행사백수 진혁이에요.
한 번의 실패와 영원한 실패는 혼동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한 번의 실패로 주저앉지 않는 법학백수 노숙경입니다.
목련은 화려한 꽃망울을 터뜨리기 위해 겨울내 한껏 웅크려듭니다. 화려한 목련과 같이 내일을 준비하는 수다백수 오세호입니다.
누군가 저에게 제 목표에 대해서 묻는다면 제 목표는 다이어트예요 라는 것과 제 목표는 두 달 동안 오 킬로그램을 빼는 거예요 라고 하는 것 중 어떤 것이 더 효과적일까요? 네, 아마도 두 번째겠죠? 이렇게 오늘 나만의 구체적인 구직 목표 만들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도전백수 이민경입니다.
명품을 부러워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내 삶이 명품이 되라. 명품 인생이 되고픈 성실백수 승일입니다.
어릴 때는 신기한 걸 구경하다가 일행을 놓치곤 했습니다. 이제는 그때의 호기심을 가지고 특종을 놓치지 않는 기자가 되겠습니다. 언론백수 이지수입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해병대 정신으로 백수 탈출 꼭 성공하겠습니다. 어학백수 전준혁입니다.
오늘따라 출연자들의 표정이 더욱 밝은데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을지 준비된 화면 함께 보시죠.
최근 학자금 대출과 생활비 등으로 이 구직자의 절반은 취업도 하기 전에 빚을 지고 있는 상황이라는데요. 이 고정적인 수입이 없는 지금부터의 자산 관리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 청년들을 위한 완벽한 자산 관리 비법, 지금 백수잡담에서 이야기해봅니다.
이 구직난이 길어지고 심화되면은요, 젊은 구직자들이 취업 이외에 많은 고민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불안정한 마음과 함께 개인의 부채도 늘고 있는데요. 인생에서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것이 부담으로 다가올 때는 인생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든든한 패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먼저 한국자산관리공사의 노기영 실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젊은 친구들하고 어, 이렇게 한 자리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여러분들 취업 꼭 하시라는 얘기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성규 씨, 혹시 뭐 알부자족이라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알죠?
어떤 얘기인?
알부자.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아주 그냥 예, 그 숨겨놓은 돈이 많이 있는 사람들이죠.
네, 네, 네. 네.
아니, 알부자님께서 그런 걸 또 왜 물어보고 그러세요?
<laughs> 뭐 조금은 아시는 것 같은데 우리 김태진 씨 좀 정확하게 알고 계시죠?
예. 그, 그러니까 성규 씨 말씀대로 실속 있는 부자라는 뜻이 맞긴 맞는데 저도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어요. 이게 굉장히 반어적인 표현으로 신조어더라고요.
음.
알바로 부족한 학자금을 충당하는 학생들. 예, 참 마음 아픈 신조어기도 한데 또
음.
음,
알부자족이라는 단어가 있고 또 청년 실신이라는 단어도 있더라고요.
네네네.
예. 대학생들의 이제 취업 시기가 점점 늦춰지니까 졸업을 하고 나서도 실업자나 또 신용 불량자가 되고 있다. 예, 정말 실신한 노릇이죠.
음.
예.
네. 김성규 씨 이제 제대로 아셨겠죠?
어, 제가 그러면은 청년 실신이네요.
<laughs> 네.
졸업했는데도 지금 많이 힘들어 있죠, 지금.
네. 요즘 뭐 많은 우리 대학생들이 학자금 대출로 해서 힘들다고 하는데 이 학자금 대출이라는 게 빨리 졸업해서 취업한 후에는 갚아야 되는데 이 구직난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걸 못하고 있습니다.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래도 이 많은 학생들을 좀 만나보시니까 좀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요즘 뭐 등록금도 비싸고 뭐 취업하기 힘들고 그러니까 다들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 또 최근에 문제되는 게요. 이 가계부채도 점점 늘고 있다고 하잖아요. 뭐 거기에 대해서 또 가계부채를 줄이기 위한 노력도 많이 하고 있죠.
예, 저희 공사에서는 그 연체 채무를 채무 조정, 채무 조정해주는 제도도 있고 또.
어.